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동독의 모든 교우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아프신 분들은 아프신 곳에 손을 얹으시고 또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나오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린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었습니다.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그 사망의 삶을 살아갔던 죄인들인데, 근데 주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주와 주님이 되셨고 우리의 삶의 주인 되셨음을 믿습니다. 하나님, 이 시간 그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며 우리가 아픈 곳에 손을 얹어 믿음으로 기도합니다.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살리시기 원하시고 우리를 고치시는 좋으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. 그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우리의 머리에서 발끝까지 덮어질 때 우리의 모든 연약한 것들이 나음을 얻고 회복되고 치유되는 줄 믿습니다. 주님, 손을 얹은 자리자리마다 하나님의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우리가 나음을 얻게 하시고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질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의 피가 맑게 흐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막혀있는 모든 혈관들이 뚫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혈압의 수치가, 당뇨의 수치가 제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비정상적인 세포가 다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 만드신 창조의 몸으로 회복되어짐으로 인하여서 면역 기능이 좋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암세포가 사라지고 암덩어리가 녹아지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담석과 요로결석 모든 아버지 돌들이 사라질 수 있게 하시고 우리 몸에서 빠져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우리의 심장이 튼튼하게 뛰게 하시고 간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폐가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췌장과 담낭, 신장이 아버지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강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아버지 다리가 아프시고 허리가 아프셔서 고생 중에 계시는 우리 권사님, 장로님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 주시는 강건한 가운데 근육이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뼈가 튼튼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모든 협착 등들이 사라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의 눈은 보게 하시고 우리의 귀는 듣게 하시며 우리의 코는 냄새 맡게 하시고 우리의 입은 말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만드신 창조의 몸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강건함을 가지고 아버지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동독의 모든 교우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.